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일단 향신료 지도의 일부인 티도레 먹었습니다. 여기 주 만들고 문화를 수용해야 될까? 너 문화 몰룩하면 한다. 아씨, 아니네? 몰루카 문화권 두 갠데 그냥 이거는 문화 그냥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문화 수용보다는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province 두 개짜리인데 뭐. 인플레이션 십 넘었겠다. 팔 점 칠팔 졸라 높네요. 티도레 주 만들고 얘가 마카스칼이 군대 삼 년대 나오고 팔 점 이. 여기 개척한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 필리핀보다는 일단 신대륙을 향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식민주의 저희가 받아들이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어째 식민주의 같은 경우는 가져, 경쟁자가 별로 없거든요. 해봤자 뭐 프랑스는 뭐 아니고 프랑스는 뭐 식민주의 수용하는 거 못 받고 기껏 해봤자 포르투갈, 카스티야, 잉글랜드예요. 잉글랜드도 되나? 잉글랜드도 되긴 하고 하겠구나. 그래가지고 식민주의 저희한테 터뜨려가지고 유럽 새끼들 엿먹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어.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몰루카 오연대 얘 담그고 얘 담그면 용병 뽑아가지고 얘 담글까? 가능할래나 모르겠다. 일단 코어 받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력이 없어가지고. 지도자? 아이씨, 왕 벌어지네. 육전 십육 점 칠. 장군 뽑아봤자 얼마 나오냐? 삼에서 팔, 삼, 팔. 삼, 팔짜리 뽑아봤자 좋은 거 뜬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불신하게 되네 이거. <laughs> 군대 십 년대가 max고 자유용병대 하나 뽑아가지고 테크 차이는 아니까 자유용병대 뽑아가지고 할까? 얘 담글까? 육 년대구나. 아, 찍었구나 저 새끼. 마카스칼 클라인 날조하도록 하고요. 얘는 용병으로 잡는 것도 괜찮을 듯? 여기 코 받고 바크. 아이씨, 죽었어? 아이, 전쟁 특수로 돈이나 벌자. 향신료 제도만 먹으면 부자 될 수 있어. 연장해, 씨. 어차피 카드 돌려막기야, 씨. 됐고 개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화야? 이렇게 주야? 주 만들자.
도시화. 돈이 없다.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 대출이 쭉쭉 올라가요. 탐험가 이에서 팔, 이에서 팔 똑같네? 장원 하나 뽑자. 그래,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쓸만하지 뭐. 오우, 이제 오스트레일리아가 보이네요. 마자파힛. 마자파힛 먹는 것도 괜찮고 브루나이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얘네들 먹을 때가 아니라 식민지 개척도 해야 되고 너무 바쁘네요. 또 식민지 개척 속도는 졸라 느려요. <laughs> 빨리 뭐 하와이 찍어야 되는데 지금. 미드웨이 하와이 이 점 육일 투카 적자. 야, 돌아오고 전쟁 한 번만 더 하고 쉬고 됐다. 돌아왔니? 이 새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향신료제도 먹자. 아, 돈 줘. 돈, 난 돈에 미친 새끼야. 돈이나 주세요. 와, 이 새끼 뭐 바크가 뭐 저렇게 많아. 딱대 새끼야. 아, 대형선 한 척만 더 있으면 진짜 든든할 텐데. 대형선이 없어가지고요. 담궈. 바크 좀 나포 좀. 나포를 못하네. 반군 컷. 육 년대 나오네 이 새끼. 하긴 개발도가 어느 정도 받쳐주니까 육 년대 정도 뽑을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배 좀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안 봉쇄나 하자. 해안 봉쇄하고 씨, 나중에 수리하지 뭐. 어차피 저 새끼 여기까지 여기 드랍 하겠어? 어? 너 어디가? 수송선 너 어디가? 아이씨. 배, 아, 배 한 척 날라갔어, 씨. 나이 몇 살이야? 어, 쉰? 어, 나포 세척 뭐야? 수송선 세척. 제기랄. 그래, 뭐라도 나포하는 게 낫겠다, 야. 없는 거보다 낫지, 뭐.
이 새끼야 비켜! 야, 개새끼야! 아이씨! 아이, 바크만 날라가, 이씨. 너 이제 집 못 간다. 이 새끼 집 다시 도, 못 돌아가게 막아, 씨. 아, 제기라, 씨. 아, 미친 바크만 날라갔어. <laughs> 진짜. 어씨, 뭐야. 방금 팔 년대, 씨. 기다려봐. 아, 페널티. 페널티 빡시게 들어오고, 이가 들어오네? 어우, 씨. 야, 기다려봐. 어, 저 미친 새끼 졸라 들어오네요. 아, 진짜 이 수도 맞고 저 새끼 담그러 갑시다. 씨. 족같네. <laughs> 인력이 없어, 이 나라는, 씨. 집으로 못 돌아간다. 여기가 네 묘자리다, 이 새끼야, 씨. 딱대. 페널티 받고 들어가죠. 버러지 컷. 딱 대세요. 어. 대가리 딱 대세요. 뒤지기 싫으면요. 군대 영 도어하고 막아버려. 군대 이연대. 육택 안 찍었지? 아니, 도하는데 뭐 하루 종일 걸려요, 씨. 빨리빨리 좀 합시다. 군대 뽑아요. 아니, 뭐 내려가는데 하루 종일 걸려, 이 미친놈아, 씨. 어, 드디어 내려갔네, 씨. 딱대, 이 새끼야, 씨. 페널티 받고 들어간다, 씨. 너 수도 어디야? 군대 못 뽑는 버러지 새끼들. 기회 땅까지만 올릴게요. 식민지 개척 속도가 너무 답답하네요. 작업장? 얼마야? 칠백이십구? 코어바 가야 돼. <laughs> 안 돼요. 어, 코어바 가야 돼요. 이거 나포나 하자. 바크 좀 내놔, 새끼야, 이씨. 어디까지 도망가, 이 새끼야.
애니미스트 광선도 부톤 칠 년대. 아이씨. 아하, 미쳐버리겠다, 씨. 설마 그 개종 박혔나? 아니네. 버러지 컷 팔십삼? 애니미스트라 가지고 괜찮아요. <gasps> 팔백이십사, 아, 삼백이십팔? 졸라 비싸네요. 당, 뭐 주라 해도 너무 비싼데? 향신료 제도 먹자. 아이씨, 대추 너무 많이 갚았다. 아, 대추 인플레이션 또 대추 땡기네. 아, 살려주세요, 미친놈들아. 잠시만요. 용병. 아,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육십칠 두카시야 왜? 아, 선생님 너무 비싸요. 잠깐 어디로 가? 파네이? 수도로 가네. 야, 수방사 막아라. 딱대 새끼야. 수도에서 막아. 어, 방군 졸라 올라오네요. 미쳐버리겠네, 씨. 야, 됐고. 대형선 예비함대 시켜놓고 나머지 세척. <laughs> 세척. 어, 어딨냐. 탐험하고. 아, 진짜 전쟁 후유증이 너무 크다. 여기 빨리 주 만들고 개종해야겠다 진짜. 쿠타 이 새끼야. 나 내, 내 지금 내정 상황 좀 봐 이 새끼야. 술루. 아, 진짜 인력도 없어 죽겠는데 씨, 나 좀 그만 좀 괴롭혀. 일단 시약은 참여 안 했네. 서, 선거. 브루나이 군대 십이 연대. 이걸 막아줘야 돼? 다음번에 브루나이 그냥 먹자. 씨. 나 힘 좀 기른 다음에 브루나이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너무 힘들어. 어, 무역. 통치 역량? <laughs> 무역 돈이 없어요. 꺼져 새끼야 씨. 사십오. 신뢰도 오 떨어졌네요. 어쩔 수 없죠 뭐.
태평양으로 가자. 개척이 너무 빡세요. 바로지 컷. 어, 잠깐만, 내 인력. 아, 내 인력! 미친, 미친놈들아. 인력이 왜 이지랄 났어. 어씨, 미쳐버리겠네. 아씨, 개종, 아씨, 샤크티 괜히 찍었다, 씨. 개종할걸, 그냥. 야, 둘어 누워. 돈 없다, 야. 좀 환자 생활 좀 해야겠다. 뭐야. 대출, 아, 쉣. 아, 대출. 다음에는 미드웨이다. 류큐 뭐야. 아이누 뭐야. 개뜬금없네. 인적국들이랑 해. 어. 명나라님 조건국 안 돼요? 아, 이 새끼는 씨. 미드웨이 웨이크섬 가능? 졸라 머네? 잠깐만. 미크로네시아. 미크로네시아 같은 데나 가야 되나? 개발도 높은 데 먹고 싶은데 높은 데는 또 방금 많이 터지고. 괌. 어, 팔라우. 팔라우는 가능하겠다. 음, 개척자가 없는 것 뿐이지. 식민지 개척 언제 한 거냐 이거 씨. 아, 씨. 대출 갚을 수 갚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저거 못하겠다. 인력 오십. 힌두. 아, 저게 가장 낫겠다. 힌두 개종하는 게. 저게 가장 난이도가 낮을 것 같아요. 여기 빨리 우리 주 만들자. 달달한 우리 향신료제도. 됐고, 바크. 아, 배도 뽑고 해야 될 거는 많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하지 못하겠네. 삼백팔십삼 투칸. 돈은 못 버는데 씨, 쓰는 건 많아요. 어, 됐다. 테레네트 합병 됐고, 위신. 반값 좋은가? 돈 없어, 새끼야. <laughs> 대출 좀 갚게 돈 좀요.
아, 빨리 빨리 개종 좀 합시다. 아니, 빨리 합시다. 팔라우 일, 부투원 개종됐고요. 여기 지역 개종하는 거였는데 퀘스트가 마카스칼. 어, 씨, 사지 뭐, 씨. 영 점 삼사? 대출 한 개다, 씨. 열 개나 스무 개나 비슷비슷하지 뭐, 씨. 대출 땡겨, 씨. <laughs> 얼마면 돼. 아, 안 돼. 이제 이념 찍어야 돼. 아, 미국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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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래가지고. 마셸 제도. 미크로네시아가 최대다, max다. 어. 팔라우 쪽은 또 반군도 많이 터져요, 여기는. 개발도 졸라 낮은데 반군도 많이 터진단 말이에요. 보세요. 육천. 차라리 행복의 땅 미크로네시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씨. 여기가 max다, 미크로네시아가. 우리가 갈 수 있는 최대, 최대 거리. 오, 부, 브루나이 통일했네, 미친놈. 비누슈로 바꿔. <laughs> 개종하자. 맞다, 여기 테네트, 어, 여기 스파이스 아일랜드 향신료제도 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몰루카 문화 바꾸던지 아니면 수용하던지 하자. 아씨, 이십 년대? 토악질 나오네, 씨. 아, 이 뭐, 아, 문화 수용할까? 향신료제도. 아, 주 만들고 그냥 문화 바꿉시다. 그냥 수용하는 건 좀 에바야. 또 아까워. 차라리 씨 뭐 브루나이처럼 무슨 뭐 보르네아 이런, 이런 것도 아닌데 저 이 province 두 개 이거 뭐, 세 개 이거 주 만들려고 이거 하는 건 좀 에바죠. 이 두 칸. 와, 씨, 오졌다. <laughs> 킹갓 향신료제도. 주 만들고 개종하고 할 게 많아요. 지금 식민지 개척하고 너무 바빠 지금. 얘 하면 뭐 퀘스트 깨면 뭐 준다 했지? 선교 능력 좋은가 반값 중 하나 준다 했나? 성 일짜리 반값, 일짜리 반값 쓸만해. 이건 쓰자. 이거는 사치가 아니야. 국가를 위한 거야. 향신료제도 개종합시다. 저기가 최우선이야. 술루, 시약.
변절자, 열띤 논쟁? 아씨, 논쟁하는데 왜 돈이 들어요, 미친놈들아. <laughs> 말로 싸워요, 말로 싸워, 미친놈들아. 돈이 없어, 국가가. 마자파잇, 동맹, 파사이. 하필이면 동맹 파사이야, 씨. 아, 진짜 역겹다. 예전에 어떻게 육 킬로미터 여기 다 처먹었지? 여기도 먹고 육 킬로미터 어떻게 아프리카 먹었을까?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와, 얘 왜 이렇게 빡세, 씨. <laughs> 소수집단 추방비용. 나쁘지 않은데, 추-, 소수집단. 미크로네시아 어차피 방금 터졌다 해도 여기 괜찮아요. 아, 개척 가능? 안 되네. 놀지마 이 새끼야. 씨, 돈 벌어와. 필리핀 잠깐만 무역 좀 손 좀 대볼까? 십오 퍼센트면 필리핀 칸톤 빼고 여기서 수집하는 게 낫지 않을까? 봐볼게요. 최대한 최대 무역을 땡기기 위해서. 어 그리고 한 번 더 해보자. 여기 땡겨봐. 몰루카, 필리핀 이 퍼센트인데. 어, 최대, 최대의 수익 오졌다. 이게 맞는 거지. 어, 됐다. 어, 달달해. 수익 최대로 오졌다. 지금 우리 테크 몇이냐? 아, 아직 치... 어, 이 새끼 테크 왜 이렇게 빨라? 아, 육이구나. 아, 그러면 빠르겠다, 야. 그러면 빠른 거 인정이지. 잠깐만, 여기 방금 터진다. 육사 최대로. 으, 방군 잠깐만요. 터질 거면 나 오고 터져. 씨, 됐고, 테네트 됐고, 티도레 개종. 나머지는 천천히 해도 돼요. 급할 필요 없어. 여기 향신료 제도만 하면 돼. 잠깐만, 문화수용? 몰루카, 분리주의. 어호, 개꿀. 홍기가 찬 여자를 데려오다. 개척자가 시, 개척자들이 식민지는 남자의 장소이다. 하지만 식민지의 발전 방향을 이제 이주민에서부터 아이를 낳는 것으로 바꿔야 한다. 식민지 단체는 우리 개척자들에게 홍기가 찬 여자 대다수 미망인들을 마련해줘서 식민지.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백십삼. 잠깐만, 우리 아메리카 보이나? 어, 택도 없는데 과-, 여기 마, 아메리카 여긴데? 아, 여긴 여기 정도 되는데 어떻게 저기 가냐? 미쳐버리겠네. 개척 가능 범위 아, 이딴 거 필요 없는데? 개척 가능 범위를 올려주는 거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봐봅시다. 어딨냐. 칠 테크. 칠 테크 찍으면 백십오 올라가고, 또 좋은 거 찾아가지고 개척 가능 범위 좋은 거 써가지고 확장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특권 요구. 어? 세부 세금 이나 올라가? 삼십육. 그럼 해야지. 해군 보급품 나오네요. 미크로네시아에서 뭘 바랍니까, 여러분? 어? 여기 뭔데? 이 어디 무역 노드야? 아니, 색깔이 다른데? 뭐야 이거? 여기 어디 무역 중심지야? 여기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가는 거 보니까 무역 중심지가 있나? 여기 봐봐. 보이질 않는 무역 중심지가 있는 것 같아요. 폴리네시아 트라이앵글. 아, Polynesian Triangle, 폴리네시아 삼각형이라는 무역 노드가 있나봐요. 어. 원래 이런 무역 노드 없었거든요. 새로 생겼나봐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제가 거의 뭐 일단 영상 잠시 끊어가도록 하죠.